판자촌 반지하 서민생활하면 영화 기생충이 떠오르는데요. 촬영지였던 아현동 일대가 공공재개발로 새롭게 변모합니다. 특이한 꼼수 추진 과정 이면의 트릭을 엿봅니다. 아현 1구역엔 수십 명의 사람들이 공유로 집 한 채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실상은 등기부등본에 올리지 못하는 지하실 소유자들이 지상주택에 대신 공유 등기한 것으로 이들은 조각조각의 지하방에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렇다 보니 주민들은 환경에 익숙해져 있었는데요. 문제는 공공재개발 후보지가 되면서입니다. 재개발지에서 1주택을 여러 명 공유한 경우 입주권이 하나 나오는 데서 생긴 문제인데요. 공유자 중 한 사람이 입주권을 받게 되면 나머지 공유자는 지분만큼의 재산가액을 현금으로 청산받고 이주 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지하 단칸방 감정평가액은 뻔한 것이어서 그 자금으로 이사할 주택을 찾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난관으로 추진에 진전이 없었습니다. 이들은 입주권 쪼개기나 알박기 목적이 아닌 순수 실거주자들로 안타까움은 더했는데요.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공유의 심각성을 이해한다. 합법적 해결 방안 있으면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는데요. 공유자들이 쫓겨나지 않을 방법을 모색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재개발 추진위원회와 주민들은 도정법과 서울조례를 뒤져 합법적 꼼수를 만듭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재개발에서 주택입주권 자격요건 큰 틀 세 가지는 첫째, 주택을 보유. 둘째, 토지 90제곱 이상 보유. 셋째, 재개발 구역 내 보유 부동산 평가액이 향후 분양될 아파트 중 가장 낮은 금액 아파트보다는 높은 평가액의 부동산을 보유한 조합원인데요. 이 세 번째 자격 충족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그래서 재개발로 지어질 수천 세대 아파트 중 딱 한 채를 전용 14제곱미터 크기로 총 분양가 1억 9,132만 원짜리로 짓는다고 합니다. 지하 거주 중인 공유자들 78%, 581명의 재산평가액은 위 1억 9,132만 원 이상이 되므로 좀 전 세 번째 요건, 재개발 부지에 지어질 가장 싼 아파트보다 더 높은 재산가액을 보유한 조합원은 입주권을 갖는다. 이 조건에 충족하게 되는 겁니다. 이로써 581명은 쫓겨나지 않고 재입주 또는 입주권 매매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입주권 개수 증가로 사업성 저하되는 이 상황을 못마땅해하는 주민도 있지만 긴 시간 함께한 주민들이 개발 이익을 공유하는 것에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기생충, 송강호의 딸 박소담이 복숭아를 훔쳤던 돼지 슈퍼동네 판자촌의 화려한 변신으로 아현 1구역 조합원들 업그레이드 될 인생을 응원합니다.